안녕하세요. 목포시 고혈압 당뇨병 등록교육센터 영양사입니다. 날이 많이 좋아졌죠? 봄바람은 살랑살랑 부는데 복지관이나 경로당도 못 나가시고 나들이도 못 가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당뇨관리 잘 해야 하는 어르신들 교육센터도 못 나오시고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뇨병 관리를 위한 식사관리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식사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 핵심 내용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당뇨라는 얘기를 들으시면 걱정 많이 하게 되시죠? 그 중에 많은 분들이 식사관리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실 건데요. 그런데 당뇨식이라는 것은 무조건 음식을 줄이거나 제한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올바른 식사를 계획하고 관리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당뇨 식사 관리 교육을 통해서 배운 것들 잘 실천해 나가신다면 당뇨도 잡고 건강도 챙기시면서 주변 분들에게 좋은 영향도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화면에 보이는 것 중에 나에게 해당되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여러 가지 위험 요인 중에서 유전이나 나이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못하겠죠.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이겠죠. 하지만 나머지 색깔 테두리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즉 조절 가능한 인자들인데요. 과음이나 과식 같은 부분들은 식생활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고 다른 기타 요인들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우리 관심과 관리로 변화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보아요. 당뇨병 관리는 보이는 화면에서와 같이 세 가지 관리 방법이 있어요. 약만 잘 먹어도 되는 것도 아니고 약 안 먹고 먹는 거나 운동으로 어떻게 조절해봐야겠다 하다가 더 큰 합병증을 일찍 찾아오게 할 수도 있어요. 약 잘 먹고 올바른 식사 잘하고 운동 관리 잘하고 이 세 가지 관리 방법을 잘 균형 있게 발맞춰 나가야지 한쪽으로 쏠림 없는 균형 있는 당뇨 관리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식사 관리는 무엇 때문에 할까요? 첫 번째, 식사 관리를 잘하면 정상치보다 많이 올라간 혈당을 안정화시키는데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두 번째, 식사 관리를 잘함으로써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과 같은 당뇨병에 쉽게 동반되는 질환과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처음에는 당뇨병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5년, 10년이 지나 합병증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때서야 관리를 시작하는데 이런 병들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막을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마지막으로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상 당뇨병 식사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작이 반, 아는 만큼 보이는 세계, 당뇨 식사. 앞으로 꾸준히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